지난달 제가 만난 75세 박갑순 할머니 이야기부터 들려드릴게요. 할머니는 평소 정말 건강하셨어요. 매일 아침 6시에 일어나서 동네 한 바퀴 도시고 손자들 반찬도 만들어주시고 정말 활기찬 분이셨거든요. 그런데 어느 날 저녁 식사 후에 갑자기 이상하다고 하시더라고요. 말이 어눌해지고 왼쪽 팔에 힘이 안 들어간다고 하셨어요. 처음에는 그냥 피곤해서 그런가 보다 했는데 점점 말을 못하시게 돼서 급하게 응급실로 실려가셨어요. 검사 결과를 듣고 온 가족이 충격을 받았어요. 뇌혈관이 막혀 있었거든요. 뇌경색이었어요. 그렇게 건강하던 할머니가 갑자기 쓰러지신 원인이 뭘까 궁금해서 자세히 조사해봤어요. 놀라운 건 그 원인이었어요. 오늘 여러분께 꼭 말씀드리고 싶은 이야기가 있어요. 이건 단순한 절약 이야기가 아닙니다. 기름 한 병을 잘못 쓰면 뇌혈관이 막히고 기억이 흐려집니다. 그런데 놀라운 건요, 그 시작이 너무 평범하다는 겁니다. 색이 괜찮으니까 한 번 더 써야지. 그 한 번이 생명을 바꿉니다. 여러분께서 매일 쓰시는 그 기름병이 사실은 가장 무서운 독이 될 수 있어요. 제가 30년 전 연구를 시작할 때는 몰랐어요. 기름이 이렇게 무서운 줄 말이에요. 처음에는 단순히 영양학적 관점에서 접근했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충격적인 사실들을 발견하게 됐어요. 뇌졸중으로 쓰러진 환자들의 식습관을 조사하다 보니 공통점이 하나 있더라고요. 모두 기름을 잘못 사용하고 계셨어요. 재사용한 튀김기름, 햇볕에 놔둔 올리브유, 1년째 쓰고 있는 들기름까지. 그때 깨달았죠. 기름이 단순한 조미료가 아니라 혈관의 운명을 결정하는 핵심 요소라는 걸 말이에요. 가장 충격적이었던 건 73세 조명희 할머니 케이스였어요. 평생 건강하게 사셨는데 갑자기 치매 증상이 나타나셔서 검사를 해봤더니 뇌혈관 곳곳에 혈전이 발견됐어요. 원인을 찾다 보니 20년 동안 같은 기름병을 쓰고 계셨더라고요. 기름이 떨어지면 새로 사서 그 병에 부어서 쓰셨던 거예요. 그 순간 소름이 돋았어요. 기름병 바닥에 쌓인 찌꺼기들이 얼마나 많은 독성 물질을 만들어냈을지 상상만 해도 끔찍했거든요. 할머니는 절약 정신으로 하신 일이 결국 치매를 불러온 거였어요. 더 놀라운 건 이런 사례가 한두 개가 아니라는 거예요. 제가 만난 뇌혈관 질환자 10명 중 8명이 기름을 잘못 사용하고 계셨어요. 그런데 정작 본인들은 전혀 모르고 계시더라고요. 기름이 혈관에 이렇게 큰 영향을 미친다는 걸 상상도 못 하셨죠. 기름은 음식의 기초이자 몸의 혈관을 결정짓는 재료입니다.
단 한 숟가락이 피를 맑게도 끈적하게도 만들어요. 이건 과장이 아니에요. 실제로 현미경으로 혈액을 관찰해보면 좋은 기름을 먹은 사람과 나쁜 기름을 먹은 사람의 혈액이 완전히 달라요. 좋은 기름을 먹은 사람의 혈액은 맑고 깨끗해요. 적혈구들이 동글동글하고 움직임도 활발하죠. 반면 산화된 기름, 재사용한 기름을 먹은 사람의 혈액은 끈적하고 탁해요. 적혈구들이 서로 달라붙어서 덩어리를 만들어요. 이런 덩어리들이 혈관을 막는 거예요. 많은 분들이 기름을 그냥 조미료 정도로 생각하시는데 절대 그렇지 않아요. 기름은 혈관 건강을 좌우하는 핵심 영양소입니다. 잘못 선택하고 잘못 사용하면 혈관이 녹슬고 막혀요. 반대로 올바르게 선택하고 제대로 사용하면 혈관이 젊어지고 혈류가 개선됩니다. 제가 연구하면서 가장 기뻤던 순간이 있어요. 기름만 바꿨는데 혈관 나이가 20년 젊어진 분을 만났을 때였어요. 67세 박철수 님이셨는데 처음 오셨을 때는 혈관 나이가 85세였어요. 그런데 기름 사용법만 바꾸고 6개월 후에 검사해보니 혈관 나이가 65세로 줄어들어 있더라고요. 오늘 영상은 여러분의 식탁, 그리고 여러분의 혈관 이야기입니다. 기름만 바꿔도 뇌졸중 위험이 절반으로 줄어들어요. 정말 그럴까 싶으시겠지만 30년간의 연구 결과와 실제 사례들을 통해 확실히 증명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쓰고 계신 기름이 혈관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어떤 기름을 어떻게 써야 혈관 건강을 지킬 수 있는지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오늘부터 실천하실 분 계신가요? 지난달 제가 만난 75세 박순덕 할머니 이야기부터 들려드릴게요. 할머니는 평소 정말 건강하셨어요. 매일 아침 6시에 일어나서 동네 한 바퀴 도시고 손자들 반찬도 만들어주시고 정말 활기찬 분이셨거든요. 그런데 어느 날 저녁 식사 후에 갑자기 이상하다고 하시더라고요. 말이 어눌해지고 왼쪽 팔에 힘이 안 들어간다고 하셨어요. 처음에는 그냥 피곤해서 그런가 보다 했는데 점점 말을 못하시게 돼서 급하게 응급실로 실려가셨어요. 검사 결과를 듣고 온 가족이 충격을 받았어요. 뇌혈관이 막혀 있었거든요. 뇌경색이었어요. 그렇게 건강하던 할머니가 갑자기 쓰러지신 원인이 뭘까 궁금해서 자세히 조사해봤어요. 놀라운 건 그 원인이었어요. 냉장고 속에 아직 쓸만한 튀김 기름이 있던 겁니다. 할머니는 한 달 전에 생선튀김을 하고 나서 기름이 아까워서 냉장고에 보관해 두셨대요. 색도 괜찮고 냄새도 안 나서 버리기 아까웠다고 하셨죠. 그래서 계속 그 기름으로 볶음 요리를 해서 드셨던 거예요. 하지만 이미 그 기름은 산화되어 혈관을 녹슬게 하는 도구로 변해 있었어요. 할머니는 그걸 모르고 한 달 동안 계속 쓰셨던 거죠. 매일 조금씩 독을 드신 셈이에요. 그 독이 쌓이고 쌓여서 결국 혈관을 막은 거였어요.
제가 30년간 연구하면서 깨달은 건데요. 기름의 무서움은 눈에 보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겉으로는 멀쩡해 보이지만 안에서는 독성 물질이 계속 만들어지고 있어요. 산화된 기름에서는 알데하이드라는 독성 물질이 나와요. 이 물질이 혈관벽을 손상시키고 염증을 일으켜서 혈전을 만들어내는 거죠. 더 무서운 건 이런 변화가 서서히 일어난다는 거예요. 하루아침에 쓰러지는 게 아니라 몇 달, 몇 년에 걸쳐서 천천히 혈관이 망가져요. 그래서 본인은 전혀 모르고 지내시다가 어느 날 갑자기 쓰러지시는 거예요. 할머니 딸분이 저한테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어머니가 요즘 자꾸 깜빡깜빡 하신다고 걱정했는데 그것도 기름 때문이었을까요? 맞아요. 산화된 기름은 뇌로 가는 혈류도 방해해서 기억력 저하도 일으킬 수 있어요. 할머니는 다행히 빨리 발견해서 큰 후유증 없이 회복하셨어요. 퇴원 후에 기름 사용법을 완전히 바꾸셨거든요. 재사용 기름은 절대 쓰지 않으시고 새 기름도 소량씩 사서 금방금방 쓰시고 들기름은 냉장고에 보관하시고 말이에요. 그리고 한 달 후에 검사를 해봤는데 정말 놀라웠어요. 혈액 상태가 완전히 달라져 있더라고요. 끈적했던 피가 맑아지고 염증 수치도 정상으로 돌아왔어요. 할머니가 저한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저 기름을 새 걸로 바꿨을 뿐인데 몸이 달라졌어요. 손끝이 따뜻해졌고 머리도 맑아졌고 무엇보다 기운이 나더라고요. 그 한마디가 저를 울렸습니다. 작은 변화가 이렇게 큰 차이를 만들 수 있다는 걸 다시 한번 깨달았거든요. 비슷한 사례가 또 있어요. 69세 김영철님은 10년 동안 같은 기름병을 쓰고 계셨어요. 기름이 떨어지면 새로 사서 그 병에 부어서 쓰셨던 거죠. 어느 날 갑자기 어지럼증이 심해져서 병원에 가보니 혈관이 70% 막혀 있더라고요. 기름병 바닥에 쌓인 찌꺼기가 얼마나 많은 독을 만들어냈을지 상상이 안 돼요. 또 다른 분은 71세 이순자님인데 투명한 병에 든 올리브유를 햇볕 잘 드는 창가에 두고 쓰셨어요. 올리브유가 몸에 좋다고 해서 매일 드셨는데 오히려 혈중 콜레스테롤이 늘어났더라고요. 빛에 산화된 올리브유가 독이 된 거죠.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혈관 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실천하셔야만 진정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가장 중요한 실천법을 놓치게 돼요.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이런 중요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끝까지 보셔야 하는 이유가 또 있어요. 마지막에 나올 단 하나의 습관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습니다.
뒤에 나올 기름 관리법을 모르시면 지금까지의 건강관리 노력이 의미 없어질 수 있어요. 특히 마지막 장에서 알려드릴 응급상황 대처법은 정말 중요해요. 그래서 이제는 우리 일상에서 뇌졸중과 직접 연결되는 기름 사용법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당장 확인해야 할 5가지 위험 요소들을 말씀드릴게요. 뇌졸중을 부르는 기름의 함정 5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재사용한 튀김 기름이 가장 위험해요. 공기와 열에 닿은 기름은 산화되면서 독성 물질을 만들어냅니다. 서울대 식품영양학 연구팀이 발표한 내용에 따르면 재가열한 기름에서 트랜스 지방이 최대 3배까지 늘어난다고 해요. 트랜스 지방은 혈관벽에 쌓여서 혈관을 막는 주범이거든요. 69세 윤정자님은 색이 괜찮은 기름을 3번 재사용했다가 혈중 콜레스테롤이 급상승했어요. 검사를 해보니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가 정상의 2배를 넘어섰더라고요. 튀김 후에는 식히지 말고 바로 버리세요. 절약이 아니라 예방입니다. 색이 탁하거나 거품이 생기면 절대 사용하시면 안 돼요. 혹시 여러분 냉장고에도 다시 쓸 기름이 남아있지 않나요? 두 번째는 투명한 병에 든 올리브유예요. 빛에 노출되면 산화가 빨라지고 좋은 성분이 사라져요. 프랑스 국립영양연구소 연구 결과를 보면 어두운 병의 올리브유는 산화 속도가 4배나 늦다고 해요. 71세 김미화님은 투명병 제품을 쓰다가 기름이 빨리 상해서 버리게 됐어요. 초록색이나 갈색병으로 포장된 엑스트라 버진 제품만 고르시고 절대 가열하지 말고 생으로만 사용하세요. 여러분은 지금 어떤 색병을 쓰고 계신가요? 세 번째로 들기름을 가열하는 것도 큰 문제예요. 들기름은 열에 약한 오메가3가 풍부해서 가열하면 효능이 사라져요. 한국식품연구원 발표에 따르면 160도 이상 가열할 때 들기름의 오메가3가 90%나 감소한다고 해요. 72세 최덕수님은 들기름으로 부침개를 하다가 속이 더부룩해졌어요. 들기름은 밥 위에 한 숟가락, 나물에 버무릴 때 마지막에 넣으세요. 반드시 냉장 보관하시고 한 달 내에 다 드세요. 혹시 나물 볶을 때 들기름을 먼저 넣지 않으셨나요? 네 번째는 기름의 보관 기간을 무시하는 거예요. 들기름은 한 달, 올리브유는 6달이 지나면 산화가 진행돼요. 산화된 기름은 활성산소를 만들어서 혈관벽을 손상시켜요. 68세 이정혜님은 1년 된 들기름으로 요리하다가 배탈이 났어요. 새 기름을 개봉할 때 날짜를 써두세요. 오래된 기름은 절대 섞어 쓰지 마시고 지금 집에 있는 기름병 개봉 날짜 기억하시나요? 다섯 번째는 갑작스러운 기름 교체예요. 몸은 새로운 기름에 바로 적응하지 못해요. 3주 루틴을 지키셔야 해요. 첫째 주에는 기존 기름 3, 새 기름 1 비율로 섞어서 쓰시고 둘째 주에는 반반, 셋째 주에는 새 기름 3, 기존 1로 서서히 바꾸세요.
갑작스러운 교체는 속 불편이나 설사로 이어질 수 있어요. 여러분은 기름을 바꿀 때 천천히 적응시키고 계신가요? 이렇게 5가지만 바꿔도 혈관 나이는 10년 젊어져요. 실제로 제가 관찰한 많은 분들이 이 방법들을 실천한 후 혈압이 안정되고 혈액검사 수치가 개선됐어요. 기름 하나 바꾸는 게 이렇게 큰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게 놀랍지 않나요? 기름으로 혈관을 젊게 만드는 실천법들을 구체적으로 알려드릴게요. 하루 한 숟가락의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는 혈류 개선에 정말 도움이 돼요. 아침 공복에 바로 먹지 말고 요거트나 밥 위에 섞어서 드세요. 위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도 좋은 성분을 흡수할 수 있어요. 아침에는 올리브유 반 숟가락, 점심에는 나물에 들기름 한 숟가락, 저녁에는 샐러드에 올리브유를 톡 뿌려서 드시면 돼요. 오늘 식탁에는 어떤 기름이 올라갔나요? 기름병 보관도 정말 중요해요. 서늘하고 어두운 곳에 보관하면 산화를 막을 수 있어요. 레인지 옆이나 햇볕 뜨는 곳은 절대 금물이에요. 열과 빛이 기름을 빠르게 상하게 만들거든요. 냉장 보관 후 사용할 때만 꺼내시는 게 가장 좋아요. 여러분 주방의 기름병은 지금 어디에 있나요? 튀김할 때는 무조건 카놀라유나 포도씨유를 사용하세요. 이 기름들은 발연점이 높아서 튀김에 적합해요. 하지만 한 번만 사용하고 반드시 폐기하셔야 해요. 튀김 후에는 식혀서 바로 버리고 용기를 따로 분리수거하세요. 혹시 이번 주에 재사용 기름을 쓰셨나요? 기름은 빛, 열, 공기 세 가지에 약해요. 사용 후에는 꼭 뚜껑을 닫고 공기를 차단하세요. 뚜껑을 닫기 전에 키친타올로 입구를 한번 닦아내시면 더 좋아요. 기름 찌꺼기가 남아있으면 산패가 빨라지거든요. 혹시 지금 열려있는 기름병을 그대로 두고 계신가요? 들기름과 올리브유는 냉장고에서 보관하시고 참기름은 실온에서 어두운 곳에 보관하세요. 각 기름마다 특성이 다르니까 보관법도 달라야 해요. 특히 들기름은 산화가 정말 빨라서 냉장 보관이 필수예요. 기름을 고를 때는 제조일자를 꼭 확인하세요. 가능하면 제조한 지 한 달 이내에 신선한 제품을 선택하시고 대용량보다는 소용량으로 자주 바꿔서 쓰시는 게 좋아요. 아무리 좋은 기름이라도 시간이 지나면 산화돼요. 마지막으로 기름과 함께 드시면 좋은 음식들이 있어요. 토마토와 올리브유, 견과류와 들기름, 이런 조합들은 서로의 영양소 흡수를 도와줘요. 단순히 기름만 바꾸는 게 아니라 전체적인 식습관도 함께 개선하시면 더 큰 효과를 볼 수 있어요. 이렇게만 관리해도 혈관이 다시 맑아지고 기억력도 살아나요. 실제로 많은 분들이 한 달만 실천해도 몸의 변화를 느끼신다고 해요. 이제 오늘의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를 한마디로 정리하겠습니다. 기름을 아껴 쓴다는 건 혈관을 아껴 쓰는 게 아니에요. 재사용한 기름은 뇌졸중과 치매의 씨앗이 됩니다.
반면 깨끗한 기름은 혈관을 닦아내는 천연 세제예요. 잘못 관리하면 어떻게 될까요? 피는 끈적해지고 기억은 희미해져요. 혈관벽에 기름때가 쌓이면서 혈액순환이 나빠지고 뇌의 산소와 영양분 공급이 줄어들어요. 그러면 집중력이 떨어지고 기억력도 나빠지죠. 심하면 뇌졸중이나 치매까지 올 수 있어요. 하지만 제대로 관리하면 완전히 달라져요. 손끝이 따뜻해지고 머리가 맑아져요. 좋은 기름의 오메가3 지방산이 혈관벽을 부드럽게 만들어주고 혈액순환이 개선되면서 전신에 활력이 돌아요. 기억력도 좋아지고 집중력도 향상돼요. 30년간 수많은 분들을 보면서 확신하게 된 게 있어요. 작은 변화가 큰 기적을 만든다는 거예요. 기름 하나만 바꿨는데 혈압이 정상으로 돌아오고 혈액검사 수치가 개선되고 무엇보다 몸이 가벼워지는 걸 경험하세요. 오늘 당장 할 수 있는 단 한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지금 냉장고 속 기름병을 꺼내서 날짜를 확인해 보세요. 색이 탁하거나 냄새가 시큼하면 망설이지 말고 버리세요. 그 한 번의 선택이 혈관을 살려요. 새 기름을 살 때는 어두운 병에 담긴 제품을 고르시고 개봉 후에는 냉장고에 보관하세요. 들기름은 가열하지 말고 나물이나 밥에 생으로 넣어서 드시고 올리브유도 샐러드나 요거트에 섞어서 드시면 돼요. 이런 작은 실천들이 모여서 여러분의 혈관 나이를 10년, 20년 젊게 만들어줄 거예요. 지금 시작하시면 한 달 후에는 분명히 몸의 변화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다음 영상에서는 기름과 당의 숨은 연결고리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시는데 잘못된 기름 섭취가 혈당 관리에도 큰 영향을 미쳐요. 정말 놀라운 내용이니까 꼭 시청해주세요. 여러분의 혈관에는 지금 어떤 기름이 흐르고 있나요? 오늘부터 바꿔보실 의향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다짐 한마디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변화를 응원하겠습니다.